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 평화로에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국민에게, 대한민국 국가에 상처를, 큰 상처를 일으키고
제천사백구십삼 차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수요시위 기자회견 주간보고. 지난 오월 이십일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은 방미 중인 문재인 대통령에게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언급하며 정의가 실현되는 것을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이천칠 년 미국 하원에서 위안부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키는 데 큰 역할을 담당한 바 있습니다. 그가 결의안 통과를 위해 미국을 방문한 이용수님을 만나 이야기를 듣고 손잡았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당시 결의안은 일제에 의한 식민 지배와 전쟁 책임은 물론 성노예제의 역사적 사실을 확인하고 일본 정부의 진정성 있는 공식 사과와 역사 부정 중단, 미래 세대에 대한 교육을 강조했습니다. 이후 유럽연합을 비롯한 각국에는 유사한 결의안들이 연이어 채택되었습니다. 국제사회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한 확고한 인식을 공유하게 된 또 하나의 커다란 계기였습니다. 십사 년이 지난 오늘 다시 미국발 정의 실현이 제기되었다는 건 또 다른 이공일오 한일합의의 전조는 아닐 것이라 믿습니다. 한미일 관계를 새롭게 전환시킨다는 명목하에 유사한 부정의를 반복하지 말자는 제안일 것입니다. 범죄 사실 인정과 진상규명, 공식 사죄, 법적 배상은커녕 역사를 거꾸로 돌리며 퇴행을 거듭하고 있는 일본국에 대한 공식적인 경고이자 한국 정부가 당당히 일본 정부와 대면하고 요구해야 할 원칙을 재확인한 것입니다. 온몸으로 입증하는 피해자가 등장한 지 삼십 년이 되었건만 여전히 역사적 진실을 외면하며 당사자를 모욕하고 공격하는 역사 부정론자들에 대한 총체적 우려의 표명이라 믿습니다. 전 세계 시민들의 진실과 평화를 향한 염원을 한일 정부가 진심으로 껴안으라는 메시지라 믿습니다. 오는 칠월 십사일은 수요시위 천오백 회가 됩니다. 팔월 십사일은 김학순 공식 증언 삼십 주년입니다. 정의연은 다시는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생겨서는 안 된다는 피해 생존자들의 소망을 받들어 다른 나라의 전시 성폭력 피해 여성들과 아동들을 지원해왔습니다. 이들이 굳건히 견디고 일어설 수 있도록 손잡아 왔습니다.
한반도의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당사자로부터 출발해 콩고 민주공화국, 우간다, 인도네시아, 베트남, 팔레스타인까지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는 나비기금의 의미를 한미일 위정자들이 가슴 깊이 새겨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갈등이 평화로, 혐오가 사랑으로 바뀔 수 있도록 한미일 정부의 더 깊은 관심과 노력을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 정의기억연대 이사장 이나영 드림. 감사합니다.